안녕하십니까, 다빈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 일 오전 열 시 육 분을 가리키고 있고요. 자, 일단 기수매 종목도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종목을 좀 말씀드릴 건데요. 그 전에 했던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한 종목은 뭐 수익 실현도 좀 했지만 한 종목은 손절을 했던 종목이에요. 두 종목을 다시 한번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종목은 심텍입니다. 예, 뭐 반도체 관련주고요. 일단은 심텍도 제가 나중에 쉬운 종목에서 섹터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 기수매 종목이기도 하면서 이제 뭐 쉬운 종목 쪽으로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거고, 그러니까 단기 또 중장기도 한번 봐도 되지 않을까, 아, 그런 관점이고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자, 심텍은 이제 기수매 관련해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 어, 그리고 종목별 기관 매매, 그러면 칠월 십사일로 기준으로 잡을게요. 이유는 뭐냐면 그전에는 이, 그전에 저희들이 했을 때는 요때 시-, 차익 실현을 했었어요. 근데 자, 다시 대량 거래가 터지고 다시 매수세가 계속 유지가 됐죠. 근데 지금 그 고점을 돌파를 하지 않고 계속 옆으로 횡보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백일 선, 뭐 이백오십일 선, 백이십일 선, 요 이평선 요 구간대에서 지지를 현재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이 또 다, 다시 한번 나올 수도 있다. 예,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투신, 보험, 뭐 연기금 뭐 계속 사고 있습니다. 금융투자도 그렇고요. 일단 요런 쪽으로 지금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 기관에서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그래서 칠월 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지금까지 어제까지 했을 때 평균 기관 매매 단가가 매수 단가가 삼만 오천구백육십칠 원, 현재 삼만 육천 원이죠. 예, 매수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밑으로 해서 일 차 매수 일단 잡으시고, 이 차 매수는 예, 삼만 사천 원입니다. 삼만 사천 원. 예, 여기 한 육십일 선 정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삼 차 매수는 삼만 이천오백 원, 오백일 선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손절가는 이날 유월, 어, 유월 십오일 날, 이 대량 거래 터진 날 있죠? 요거를 기준으로 잡을게요. 여기 기준으로 해서 삼만 천오백 원. 예, 삼만 천오백 원 이탈하면 손절입니다. 일단 요렇게 잡고 목표가는 일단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삼만 칠천 원, 삼만 팔천 원대를 돌파를 해주고, 예, 그 다음에 한번, 예, 목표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심텍 재무구조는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예, 나쁘진 않습니다. 재무추이 지금 분기별로 실적 보시게 되면 자, 일 분기 때는 적자가 났었어요. 근데 이제 이 분기 때는 좀 이 부분에서 새롭게 좀 괜찮아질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회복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일단은 지금, 예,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아마 반도체 호황이, 반도체 쪽이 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대한 뭐 리스크도 있겠지만, 일단은 저는 요, 요 최근에 엔비디아 있잖아요. 예, 미국의 엔비디아가 지금 현재 핫 이슈입니다. 그 에이아이 때문에, 에이아이 반도체 때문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일단 에이아이 반도체든 뭐 어떤 부분이든 간에 자동차든 전기차든 일단은 뭐 새로, 새로운 반도체, 뭐 시스템 반도체 쪽 있죠. 삼성전자가 지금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지금 뭐 하려고는 하지만, 아, 그 부분에서는 지금 아직은 조금, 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일단 삼성전자도 어떻게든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모로 다각화 사업을 해야 됩니다. 다각화를 해야 되는데 아무리 그래도 디디알은 기본이에요. 예, 기본이고, 그러니까 이제는 베이스라고 보시면 되죠. 디디알은 어느 데, 어느 곳이든 간에 다 들어가야 됩니다. 장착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요 부분에서는 어, 좀 더, 어, 추이를 지켜봐야 되겠지만 업황을, 지금은 디디알 쪽 업황도 좀 좋아지고는 있어요. 예, 좋아지고는 있고 앞으로 이제 크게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반도체 관련주들도 조금씩 스물스물스물 좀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 그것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어, 심텍도 한번, 어, 보셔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일단 심텍 말씀드린 대로 매매 전략 잡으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덕산네오룩스입니다. 자, 손절했었죠. 자, 그런데 다시 올라왔어요. 예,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다시 좀 살짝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일단은 요, 요 구간을 일단은 강한 지지대로 보셔야 됩니다. 자, 요 구간, 지금 요 보이시죠? 요 가격대, 요게 손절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손절가는, 예, 미리 말씀드릴게요. 삼만 팔천사백 원입니다. 삼만 팔천사백 원을 손절가로 잡고 일단 다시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뭐 최근에 이 종목들 흐름 딱 봤을 때, 어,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여지, 그러니까 여지없이 연기금, 투신, 사모펀드, 뭐 보험도 들어오고 있고요. 자, 지금 골고루 지금 대부분 요, 어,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예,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죠. 예, 한 번은 시세를 줘야 됩니다. 기관은 손해보고 장사하는 거 안 해요. 어찌 되었건 간에, 예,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손해는 될 수 있으면 안 보려고 합니다. 물론 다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지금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예, 시세를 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재차. 그래서, 어, 요번에 여기에서는 저희들이 실수를, 저 뭐 실패를 했지만 여기 실패한 거를 여기서 다시 회복을 해야 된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일단 이 종목은 사월 이십칠일로, 예, 시점을 잡을게요. 어, 이게 기관 수급을, 자, 이때부터죠. 요때부터 쭉 이어져서, 예, 계속 기관의 매수세는 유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솔직히 손절이라는 개념은 개념으로 보시게 되면 아, 좀 더 버티면 되겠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희들은 일단은 원칙이 있으니까 손절하고, 그런데 그 이후에도 기관의 매도가 안 나오고 있어요. 오히려 밑에서 다시 기관을 매수, 기관이 매수가 들어왔죠. 이제부터는 타이밍, 이제 어느 정도 흐름을 이제 안 거죠, 저희들이. 자, 그래서 뭐 기, 기존에 예, 지난번에 어떤 실수는, 손절은 실수라기보다는 원칙대로 한 겁니다. 손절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평균 단가가 사만 이천오백사, 어, 사만 이천오백사십사 원이에요. 예, 근데 지금 사만 삼천, 예, 아, 칠월이죠. 다시 낮추겠습니다. 자, 사월 이십칠일, 사월 이십칠일이죠. 예, 삼, 사만 삼천육백삼십팔 원이네요. 예, 지금 예, 매수 가능합니다. 예, 지금 매수 가능하죠. 아, 요 기간 입력 잘 해주셔야 돼요. 저도 지금 막 계속 하다 보니까 예, 요거 헷갈릴 수 있는데 기간 입력을 마-, 제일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해야지 이 기관의 매수 평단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만 삼천육백삼십팔 원이니까 지금 가능하죠. 그래서 일 차 매수는 이 구간에서 하시고 이 차는 사만 천 원, 예, 사만 천 원, 사만 천 원 정도에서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 차 매수는 사만 원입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에 삼만 팔천사백 원을 손절가로 잡고요. 목표가는 일단 여기 돌파해야겠죠. 사만 칠천 원대 위로 돌파하고, 뭐 제가 볼 때는 어, 여기 돌파하면 오만 원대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일단 요거는 일단은 나중에 차치하고서라도 일단 저희들이 손절가까지만이라도 확실하게 잡아놓고 흐름을 지켜보셔야겠죠. 일단은 저는 이 구간은 강하게 지지를 어, 하고 있다. 심텍도 지금 하단에서 강하게 세 번의 지지를 보여줬기 때문에 덕산도 지금 유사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덕산네오룩스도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기수매 두 종목 말씀드렸는데 이 두 종목도 덕산네오룩스도 제가 나중에 예, 쉬운 종목 섹터에서 쉬운 종목에서 좀 한번 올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고, 이렇게 실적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종목들은요, 회복력이 있어요. 반드시 회복력이 있습니다. 예, 재무추이 보시더라도 덕산네오룩스 반드시 회복력이 있기 때문에 큰 악재, 어떤 기업 자체, 존립의, 기업의 존립 자체에 뭔가 문제가 있지 않는 한 업황은 좀 안 좋더라도 다 반드시 다시 한번 예, 일어설 수 있는 종목들이니까 그런 종목들을 압축해서 뭐 손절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그게 큰 어떤 데미지를 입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걸 데미지로 생각하게 되면 그냥 데미지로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그게 개인 투자자들과 고수들의 차이예요. 여러분들 고수로 가려면 그 부분을 극복하셔야 됩니다. 한두 번의 손절? 그걸 가지고 아, 이거 아니다.
뭐 백 퍼센트 다 수익 내려고 하면은 그건 신입니다. 고수들도 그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마인드 컨트롤 분명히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덕산네오룩스 그번에 실수했지, 실패했지만 다시 한번 도전하는 겁니다. 뭐 실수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자꾸 이렇게 실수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실패한 거예요. 한번 원칙대로 한 겁니다. 그런데 다시 신호를 줬어요. 들어가야죠. 그래서 덕산네오룩스 다시 한번 진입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덕산네오룩스, 심텍 오늘 기수매 종목으로 다시 언급을 드렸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내용 있으면 다시 또 리뷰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뭐 가을 장마가 있다고 하네요. 자, 일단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고요. 또 새로운 내용, 새로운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